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. 오늘 하루의 모든 경험에 감사하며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상상합니다. 모든 어려움은 지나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삶을 가득 채웁니다. 나는 사랑받고 있으며 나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이제 나는 편안히 잠에 들어 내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합니다. 오늘의 스트레스와 걱정을 내려놓고 내 영혼이 깊은 휴식을 취하도록 허락합니다. 나의 마음은 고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. 내일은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모든 상황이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랑과 감사로 가득한 마음으로 내 삶을 바라보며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. 잠들기 전에 이 기도를 마음속에 새기며 나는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임을 확신합니다. 나의 영혼은 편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조화롭게 이루어질 것임을 믿습니다. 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. 오늘 하루의 모든 경험에 감사하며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상상합니다. 모든 어려움은 지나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삶을 가득 채웁니다. 나는 사랑받고 있으며 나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이제 나는 편안히 잠에 들어 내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합니다. 오늘의 스트레스와 걱정을 내려놓고 내 영혼이 깊은 휴식을 취하도록 허락합니다. 나의 마음은 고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. 내일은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모든 상황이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랑과 감사로 가득한 마음으로 내 삶을 바라보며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. 잠들기 전에 이 기도를 마음속에 새기며 나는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임을 확신합니다. 나의 영혼은 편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조화롭게 이루어질 것임을 믿습니다. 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. 오늘 하루의 모든 경험에 감사하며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상상합니다. 모든 어려움은 지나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삶을 가득 채웁니다. 나는 사랑받고 있으며 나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이제 나는 편안히 잠에 들어 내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합니다. 오늘의 스트레스와 걱정을 내려놓고 내 영혼이 깊은 휴식을 취하도록 허락합니다. 나의 마음은 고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. 내일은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모든 상황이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랑과 감사로 가득한 마음으로 내 삶을 바라보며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. 잠들기 전에 이 기도를 마음속에 새기며 나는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임을 확신합니다. 나의 영혼은 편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조화롭게 이루어질 것임을 믿습니다. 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선택합니다. 오늘 하루의 모든 경험에 감사하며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상상합니다. 모든 어려움은 지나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삶을 가득 채웁니다. 나는 사랑받고 있으며 나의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이제 나는 편안히 잠에 들어 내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합니다. 오늘의 스트레스와 걱정을 내려놓고 내 영혼이 깊은 휴식을 취하도록 허락합니다. 나의 마음은 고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. 내일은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모든 상황이 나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랑과 감사로 가득한 마음으로 내 삶을 바라보며 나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. 잠들기 전에 이 기도를 마음속에 새기며 나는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임을 확신합니다. 나의 영혼은 편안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조화롭게 이루어질 것임을 믿습니다.